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레인에 올해 전국 소년체전에서 이 종목 일 위를 차지한 박지환 선수, 삼 번 레인에 이 종목에서 소년체전 이 종목에서 이 위를 차지한 이예현 선수, 또 오 번 레인에 개노영 선수, 이인서 선수까지 지금 참가를 하였고요.
경기 순서 일사구 남자 중학부 배영 이백 미터 결승.
자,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일 레인 박지우, 충남 우성.
자, 일 번 레인에 박지우 이 분 십칠 초 영육, 이재인 이 분 십삼 초 사구,
이 레인 이재인, 서울 에어스윙. 삼 레인 이혜연, 경기 오산 스포츠클럽.
이예현 이 분 십이 초 일오, 자, 박지환 이 분 구 초 육사,
사 레인 박지환, 경기 판교. 오 레인 이인서, 서울체육.
이인서 이 분 십 초 이사,
육 레인 김도연, 경기 에어스윙.
자, 김도현 이 분 십이 초 구이,
칠 레인 문경록, 경기 성포.
문경록 이 분 십육 초 일구,
팔 레인 김민준, 강원체육.
김민준 이 분 십칠 초 이오의 예선 기록으로 올라왔고요. 자, 과연 오산 스포츠클럽 감독 변혜영 감독님께서 어떤 작전을 주문하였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들 네, 출발했습니다.
자, 아주 치열한 경기가 진행될 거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김도현 선수와 이인서 선수가 가장 빠르게 빠져나왔고요. 아, 김도현 선수 초반에 스퍼트를 조금씩 올리면서 선두로 역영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예현 선수가 박지환 선수를 이길 수 있을지, 또는 박지환 선수가 일 위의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 미터 구간은 이혜연 선수가 가장 먼저 턴했습니다.
자, 자, 이예현 선수가 돌핀킥을 빠르게 빠져나오면서 자, 초반부터 선두를 유지하고 있고요. 네. 자, 격차를 조금씩 벌려가면서 이예현 선수가 선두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자, 박지환 선수가 따라잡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미터 구간, 자, 턴 들어갑니다. 일 위는 이혜연, 이 위는 김도현, 삼 위는 박지환 선수 순으로 백 미터 구간 턴했습니다.
자, 지금 일 분 영일 초 공팔이라는 아주 굉장히 좋은 기록으로 이예현 선수가 턴하였는데요. 자, 오히려 육 번 레인의 김도현 선수가 조금씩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예현 선수 한 번 더 격차를 벌리고 있는데요. 아, 훈련을 굉장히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이예현 선수. 자, 박지환 선수도 지금 스퍼트를 올리고 있고요. 자, 백오십 미터 구간 일 분 삼십이 초 팔십칠로 일 위로 지금 이예현 선수가 턴하였고요. 자, 과연 이 간격을 유지할 수 있을지. 네, 여기서 스퍼트를 올리고 있는데요.
자, 마지막 오십 구간.
아, 여기서 한 번 더 스퍼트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혜연 선수. 네, 박지환 선수 지금 스퍼트 올리고 있고요.
자, 추격 들어갑니다.
네, 자, 십오 초 전. 자, 대회 신기록까지 한번 노려볼 만한데요. 지금 기록이. 자, 오 미터 전.
자, 이현 선수.
네.
네.
이 분 사 초 오오로 새로운 대회 신기록을 수립하였습니다. 이어서 박지환 선수, 삼 위는 김도현 선수가 차지하였네요. 아, 이혜연 선수 정말 좋은 기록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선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